오늘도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으로 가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요. 꼭 말씀을 집에서 시간 있을 때 꼭 보셔요. 새로운 것만 보지 마시고 예전에 했던 것도 한 번씩 보셔요. 지난번에 그걸 했죠? 지난번에 참된 이웃이 누군가 여러분이 지난번에 봤어요. 이번에는 삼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 장 삼십팔 절. 십 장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와 그의 제자들이 그들의 길을 갈 때에 누구가 누구와 함께 가요? 제자들과 함께 갑니다. 길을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가시니 그곳은 마르다라 하는 여인이 예수에게 유하도록 자신의 집을 내어준 곳이라. 마르다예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집을 내줍니까? 잘 아는 사람에게 집을 내줍니다. 아무나 집을 내주지 않아요. 이 마르다라는 여인은 굉장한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내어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알기 때문에 집을 내어주는 겁니다. 알지 못하는데 집을 내어주지 않아요. 잘 알기 때문에 내어줍니다. 내어준다 그래서 내 집에 와서 사세요 그 뜻이에요? 어? 그렇습니다. 와서 식사하시게 하는 거예요. 저희 집에 와서 식사하세요. 누가 집에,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를 대접합니까? 귀한 분일 때 그렇습니다. 귀하고 귀한 분이고 내가 잘 아는 사람일 때, 아는 분일 때 그분을 초대해서 집에서 식사를 같이 합니다. 지금 마르다는 그러한 분입니다. 그러한 여자예요. 예수님을 잘 아는 여자이기 때문에 자기 집에 초대해서 식사로 대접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만큼 예수님을 잘 알고 말씀을 잘 알고 아주 믿음이 훌륭하신 분이에요. 그런 사람이 그렇게 합니다. 이제 마르다 이제 아시겠죠? 바로 그러한 자가 마르다입니다. 삼십구 절, 그녀에게는 마리아라는 여동생이 있는데 그녀는 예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만 듣더라. 그에게 누가 있다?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는 누구다? 여동생입니다. 이 여동생은 좀 예뻤나 봐요.
마리아. 또 누가 있어요? 이 자매 외에 또 누가 있어요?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누구? 나사로라는 누이가 있습니다. 오라버니가 있습니다. 오라버니. 오라버니인지 뭐 동생인지 모르겠는데 오라버니라 그래요. 예, 그래서 삼남매예요. 삼남매. 근데 여기서는 나사로는 안 나와요. 대신 누가 나와요? 마리아라는 여자애가, 여자가 동생이 나옵니다. 그녀는 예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만 듣더라. 사십 절. 그러나 마르다는 해야 할 준비로 정신이 없더라. 왜요? 왜 정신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귀한 분을 초대했기 때문에, 귀한 분이 내 집에 오셨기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어요. 마르다는 해야 할 준비로 정신이 없더라. 그녀가 예수께 와서 주여, 내 동생이 나만 일하게 하는 것은 신경도 안 쓰시나이까? 날 도와주라 하시옵소서 청하니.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분은 지금 말, 말, 마르다는 정신이 없다 그러잖아요. 뭐 때문에?
손님 맞이요.
야, 손님 맞이하냐고 음식장만 하냐고 식사 준비하냐고 정신이 없대요. 그런데 뭐요? 동생이라는, 어?
마리아는 놀고 있다.
여동생이라고 하나 있는데 여동생은 뭐요? 가만히 아주 꼼짝도 안 하네. 어? 그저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나 그것만 듣고 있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말다가 열불 나겠죠. 어? 천불 천불? 어. 보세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주께서 그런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걱정을 하고 화를 내는구나. 그래서 마르다가 어쩐다가 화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뭐 많은 일로 염려도 하고 걱정도 하고 당연하죠. 귀한 분이 오셨는데, 아, 귀한 분이 오셨는데 마땅히 동생이라면 언니, 언니죠. 언니를 도와가지고 마땅히 어? 함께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가만히 앉아가지고 사십이 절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필요한 것은 단지 한 가지이니라. 마리아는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으로 인해 가지고 마리아가 뭐하고 있다? 잘하고 있는 것이라고 교회에서 가르칩니다. 마르다가 자, 마리아가 잘하고 있다고 교회에서 가르쳐요. 그렇습니까?
아, 아닙니다.
그러면 뭐가 이게 이렇게 말씀하신 뜻이 뭐예요?
필요한 것은 단지 한 가지니라. 필요한 것은 단지 한 가지. 한 가지가 뭐예요?
말씀 예수.
어? 필요한 것은 단지 한 가지니라. 뭐라는 거예요? 필요한 것이. 말씀 듣는 거예요?
구원.
구원이라는 겁니다. 구원. 필요한 것은 구원받는 것이야. 그딴 거 다 필요 없어. 중요한 것은 구원받는 게 중요한 것이야. 넌 지금 뭐라고 있니? 마리아가 잘못하는, 아니 마르다가 잘못하는 거야? 마르다가? 마르다가 잘못하는 겁니까?
잘하고 있어.
마르다.
잘하고
어? 뭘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저
그건 마르다.
그건 마리아잖아요.
마리아야.
마리아?
예.
아,
마르다는 그럼, 어, 그럼 마르다는 잘못하는 거예요?
마르다는 손님 맞으려고 정신, 정신없이 아, 잘못이 이것도.
아니요. 잘못한 건 아니야.
그러면 마르다는 어떻게 한 거예요? 잘한 거예요?
예수님 좋게 좋.
마르다 같이 할 수 있는 자는 누가 이렇게 할 수 있다? 마르다 같이 할 수 있는 자. 말씀을 많이 하는 믿음 있는 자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더 훌륭한 건 누가 더 훌륭한 거예요?
마르다.
마르다가 더 훌륭한 거예요. 그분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아는 거예요, 마르다는. 그런데 마리아는 몰라요.
몰라.
그래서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나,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나 그 소리만 듣고자 하는 거예요. 발치에 앉아가지고. 어? 마르다가 더 훌륭한 것, 더 훌륭한 분이에요. 마르다가 언니가 더 훌륭하신 분인데 기쁘긴 누가 더, 뭐로 기뻐해야 돼요? 마리아 동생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왜? 아, 내 동생이 드디어 주님 말씀에 대해서 듣는구나. 그것으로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마르다도. 어? 동생이 드디어 주님의 말씀을 듣는구나. 응? 아, 드디어 내 동생 마리아가 드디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는구나. 그, 그 의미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정확하게 하자면 십 장 사십이 절, 사십일 절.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걱정하고 화를 내는구나. 얘야, 그렇게 안 해도 된단다. 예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너 나를 위해서 그렇게 많이 준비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 난리 부르스를 칠 일이 아니야. 뭘 그렇게 많이 준비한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니? 필요한 것은 딱 한 가지야. 뭐다? 너와 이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 그 한 가지란 말이야. 구원받는 게 가장 중요해. 내가 먹는 게 뭐 그리 중요하냐? 마리아는 이제 요게 딱 한마디가 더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에는 실제적으로 이게 쓰여 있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이 말이, 그래서 이 말씀을 갖다가 제대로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 말이 하나가 들어가야 돼요. 마리아는 이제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이 말이 들어가야, 이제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말, 이제라는 말이. 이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어요. 성경이 오래전 이천 년 전에, 전에 쓰여져 가지고 계속 전해져 오면서 누가 잘못 전했거나 잘못 쓰여가지고 이 말이 빠진 거예요. 근데 이 말이 있어야 돼요. 이 말이. 이제란 말이 있어야 된다고. 이제 말, 이제란 말이. 마리아는 이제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이 말이에요. 마리아는 이제 좋은 것, 좋은 게 뭐예요?
구원.
말씀. 왜? 말씀이 좋은 것을 알아야지 그가 구원을 얻기 때문에. 이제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제 그가 믿기 시작했으니 이제는 그는 더 이상, 더 이상 어쩐다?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건 무슨 말이에요? 너는 계속 말씀만 듣는다 이 뜻이에요?
말씀대로 살아.
어? 얘가 이제부터는 그 믿음을 잃지 않, 않으리라 그 뜻이에요. 그 뜻. 잃지 않, 않을 것이다. 다시는 세상에 속해서 그렇게 살지 아니할 것이다. 그 뜻인 거예요. 이 마리아가 누구예요? 그래서 이 마리아가 저 나와요. 옥합을 깨뜨려 가지고요. 예수님 뒤에서 옥합. 그 옥합이 뭐예요? 향수병, 향수병, 향수병인데 이렇게 뭐 이렇게 옥으로 된 거 돌로 깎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걸 깨뜨려 가지고 예수님이 갖다 머리에다 부어요. 그 향, 향, 뭐죠? 향수를 쫙 붓고 그냥 발치에 발에 엎드려 가지고 어?
머리카락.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 발을 막 닦아드려요. 회개해가지고. 이게 지금 이게 시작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시작, 시작. 그 마리아가 뭐 하던 여자다?
예수를 수, 저기 예수
어? 여기는 정확히는 안 나와 있지만 몸 파는 여자랐다는 거예요. 동생인데 그 여자는 저래서 얼굴이 예쁘다 그러는 거예요. 얼굴이 예쁘다고. 그래서 저 요한복음에 가면요, 사람들이 잔뜩 와서 마리아 주위에 남자들이 잔뜩 앉아 있어요. 왜? 예쁘니까. 그리고 그 여자를 아니까. 자, 가볼까요? 요한복음으로 가세요.
요한
뒤로 가시면 돼요. 누가복음 다음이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이 아니고요.
요한복음 십일 장.
요한복음
예, 요한복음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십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와서 오라버니를 잃은 데 대하여 위로하더라. 이십 절 마르다가 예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를 맞으러 나가되 마리아는 그냥 집에 있더라. 사람들이 여기 지금 뭐라 했어요? 많은 유대인들이 와서 있다 그러죠? 그런데 지금 누가 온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오신다 그래요. 왜? 오라버니가 죽었기 때문에 잃었, 잃은 데, 잃었다 그랬잖아요. 여기. 오라버니 잃은 데 대하여 위로하니라. 그래서 사람들이 다 모아, 와, 지금 뭐, 뭐하러 온 거예요? 사람들이, 유대인 사람들이 문상 온 겁니다. 문상. 문상. 상갓집에 문상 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요. 근데 마르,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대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나갑니다. 마르다가 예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를 맞으러 나가되 마리아는 그냥 집에 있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이르되, 예수, 예수님한테 간 거예요. 주여, 당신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이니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실 것을 아나이다 하니. 보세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네 오라버니가 다시 일어나리라 하시니라. 마르다가 대답하여 그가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내가 아나이다. 보세요. 주님의 가르침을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부활까지도 이분은 다 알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난다 하는 것. 부활 때 다시 살아날 것 당연히 저도 알지요. 저도 그거 믿습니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셔요. 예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니라. 나를 믿는 자는 살리니 그가 비록 죽을지라도 살겠고. 지금 미, 저 뭐야 지금 나사로가 네 오라버니가 죽었지. 그래도 그는 살 것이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라. 내가 이것을 믿느냐. 죽, 살아서 믿는 자, 우리처럼 주님을 살아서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않는데요. 결코 우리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죽죠? 근데 왜 결코 안 죽는다 그래요?
구원, 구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죽자마자 바로 천국에 가서 다시 산다는 거예요.
구원.
그래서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육신은 죽을지 모르지만 나의 영은 온전히 살아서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믿느냐 하시니라. 마르다가 예수께 이르되 믿나이다 주님. 보세요. 믿나, 믿는다 그러죠. 마르다가. 주님, 당신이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나이다. 보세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인 것도 믿고, 그리스도가 뭐라 그랬어요? 그리스도가 제가 뭐라 그랬어요? 구원자, 구원자이신 것을 믿고 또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나이다. 마르다는 믿음이 이 사람은 참 좋은 분이라니까요. 그래서 마르다는, 언니인 마르다는.
그녀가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들어가서 자매인 마리아를 한쪽으로 불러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찾으신다. 왜? 왜 찾으셔요? 예수님께서? 예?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찾는 이유가 뭐예요? 이제 믿음이 막 시작된 자매, 자매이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 이제 막 믿음을 시작한 자매이기 때문에 그래서 찾는 거예요. 그래, 네 동생 마리아는, 마리아는 어디 갔니? 하고 찾으시는 거라고요. 마리아가 이 말을 듣자 급히 일어나서 예수에게 가더라. 이때 예수께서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들어오지 아니하시니 여전히 마르다가 맞이했던 그곳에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던 유대인들이 뭐요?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던 유대인들이, 이 많은 유대인들이, 남자들이 마리아 주야, 마리아하고 같이 있었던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이분은 뭐 하던 분이다 원래.
창이요.
예, 몸을 팔던 여자분이셨어요. 몸을 팔던 여자분이셔. 그래서 향수가 있는 거예요. 향수가. 향수를 쓰는 거예요. 이 시대에는 향수가 얼마나 비쌌어요? 어? 엄청 비쌌어요. 그래서 남자가 일 년 동안 일해야지 그 상, 향수 한 병을 살 수 있을 정도의 그 귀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예, 옛날에는 향수 한 병이 그렇게 비쌌다고요. 남자가 일 년치 일을 해서 그 임금으로 겨우 살 수 있는 것. 어? 그게, 그게 향수라고요, 향수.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던 유대인들이 그녀를 위로, 위로하던 중에, 그러니까 그녀를 잘 아는 거예요, 마리아를, 남자들이. 그래서 마리아를 위로하고 있던 거예요. 마리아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딱 보고 따라 나서니 그녀가 곡하러 무덤으로 가는 줄로 생각함이라. 아시겠죠? 다시 돌아갑니다, 이제. 그래서 누가복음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였죠. 사십 절, 아, 사십, 십 장 사십일 절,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걱정을 하고 화를 내는구나. 얘야, 그래, 그거 많은 일로 이렇게 화내고 짜증내고 그러지 말어. 그러려면 그렇게 하느니 어떤, 어떻게 하는 게 낫다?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사십이 절. 그러나 필요한 것은 단지 한 가지니라. 그딴 거 다 필요 없어. 중요한 것은 딱 한 가지야. 우리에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딱 한 가지라니까. 그것이 무엇이다? 구원을 얻는 것이야. 구원을 얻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다? 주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구원의, 왜 주님의 말씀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이다? 주, 구원의 길을 알려주기 때문에. 그러나 필요한 것은 단지 한 가지이니라. 마리아는 이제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마리아가 처음으로 주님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는, 믿음을, 주님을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옥합을 깨뜨려가지고 그거 한다 그랬잖아요. 주님의 발을 씻겨주고 눈물로 다, 눈물로 다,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그 눈물로 다 주님의 발을 적셔가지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주님의 발을 씻겨드려요. 씻겨드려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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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드디어 그분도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 순간에 바로 구원을 얻는 거라고요. 마, 누구? 마리아도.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제가 사십이 절 마리아는 이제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이제라는 말이 거기에 들어가야 돼요. 이제, 이제부터, 이제는 좋은 것을 택하여서, 좋은 것이 무엇이다?
말씀.
좋은 것이 말씀, 구원을 얻는 길, 구원을 얻는 것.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가 이제 믿음을 시작하였으니 잃지 않으리라. 그 뜻인 거예요. 십일 장으로 가겠습니다.